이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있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And I my to 이렇게 귀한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 단임 목사님, 이재훈 목사님과 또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Uh, I early this from 아, 제가 오늘 아침 일찍에 캄보디아에서 출발해서 도착했습니다.

예전에 제 학생 중에 한 사람이었던 한 분과 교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And this morning, I'm going to share his story. 이 아침에는 그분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자 해요. h i 그 이름이 s o c r 힘입니다 심 립이라는 그 캄보디아의 마을에서 열두 명의 형제자매와 함께 자라난 그, 그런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심 립이라고 그곳에 한번 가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His family was very happy and very secure because his father was a teacher. His father worked hard. His father had a good reputation in the community. 어이 학생은 그전에 그 아버지와 함께 가족이 참 평안하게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왜냐하면 아버님 굉장히 배운 분이시고 또 교사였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교사였기 때문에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But when Rexa was 11 years old his happy days came to an end. 어, 근데 그 렉사가 열한 살이 되었을 때그 행복한 날들은 끝이 나고 말았어요. 어, 1975년 4월 17일날 크메르 루즈군이 어, 그들의 마을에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는 총뿌리를 들이대면서 마을을 떠나고 이 집을 떠나라고 강제적으로 몰아냈습니다 그리고는 수용소 같은 데 갇혀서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먹을 것도 많이 먹지 못하면서 강제 노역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는 수용소 같은 데 갇혀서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먹을 것도 많이 먹지 못하면서 강제 노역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2년 동안 굉장히 무자비한 그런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 렉사 이분의 동생, 10살밖에 안된 동생이 어, 오해를 사서 옥수수 같은 걸 자기가 훔쳤다는 오해를 사서 그 어, 간부들에게 붙잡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간부들이 이 아이를 사로잡아서는 다른 모든 커뮤니티에 본때를 보여준다고 뒤로 줄을 묶어서는 얼굴부터 막 무자비하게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심하게 때려서 나중에는 얼굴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되었을 정도가 되었을 때는 줄을 묶어가지고는 온 마을의 캠프에 끌고 다니면서 온 동네 사람들에게 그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옥수수 훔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본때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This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악몽과 같은 일들이 2년 동안 지속이 됐어요. 그리고 렉사가 13살이 되었을 때 1977년에 그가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거기 있는 군인들이 크메르스 군인들이 칼을 갈고 도끼를 갈고 그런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걸 들었어요 Mommy and daddy brothers and sisters today they're going to kill us. 듣고 부모님한테 빨리 돌아가서 엄마 아빠 오늘 군인들이 어쩜 우리를 다죽이려 그러는지 몰라요 하고 얘기했어요. Realizing 그 that they were going to soon be dead, the whole family members started to tremble uncontrollably. 그온 가족이 한꺼번에 다 죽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을때 가족들은 다 어떻게 할수 없이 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He tried to hug his younger brothers and sisters, but he didn't have any grip. 그런데 어, 그리고 그 동생, 어린 동생, 여동생 또 남동생들을 어, 위로해 주려고 했지만 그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는 거기 에 있는 모든 마을 사람들이 어, 어, 소가 끄는 어떤 마차 같은데 다 이렇게 붙잡혀서 어, 그 어떤 시골로 이렇게 다 끌려갔습니다. 그 i s father with all the other, fathers and his brothers with all the other brothers Were there beside a pit that was a grave. 어 그리고는 저기에 멀리까지 갔는데 거기에 구덩이가 파 있었어요. 거기에 모든 아버지들과 형제들이 특히 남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그 구덩이인 대로 끌려갔습니다. The women were not there because they were still harvesting some grain. 어 거기 아직도 그 추수를 하고 있는 때였어요. And the families, knowing that death was imminent, began to try to hug each other, but it was difficult because their hands were tied behind their back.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가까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가족들이 서로 형제들이 서로 또 위로를 하고 허깅을 하려고 했지만 손이 뒤로 묶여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서로에게 입 맞추고 서로에게 허깅을 하려고 하고 그렇게 자지들의 마지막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이 자식들이 어떻게 도움을 원하는데 도울 수가 없는 그런 고통 때문에 아버지 얼굴이 일그러지는 것을 보아야만 했어요. And then the killing began. 그리고 나서 사륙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버지를 먼저 공격했어요. 군인들이 그래서 공격하고 그 아버지가 죽자 그 무덤 그 구덩이로 집어던졌습니다. 그리고 형제들이 하나하나 칼로 찔리고 사륙을 당하고 몽둥이를 어, 치고 그래서는 하나씩, 둘씩 죽어서 그 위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헥, 렉사도 뒤쪽에서 둥기로 맞았, 맞았는데 어, 의식을 잃고서는 그 위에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남자들 다 죽였다라고 생각하고 나자 이 군인들이 또다시 가서 이제 여자들 데려오려고 떠났습니다. And when regained consciousness, he was covered with bodies. 그리고 렉사가 어, 다시 의식을 되찾았을 때, 자기가 많은 그 시체들에 눌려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 열세 살밖에 안된 소년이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바깥으로 막 기어나오면서 그 아버지 시체도 밟고 이렇게 나왔어요. And he Close his father's eyes. And then he went into the woods and found a place to hide. 숲에, 어, and he was paralyzed with horror as the carts came back with his mother and his sisters. 그리고 어머니와 또 자매들을 또 싣고 웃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13살 아이의 눈으로 자신들의 사랑하는 여동생 또 누나와 어머니가 칼에 맞고 찔리고 완전히 난도질 당해서 또 하나 둘 죽어가는 모습을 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손이 일어났을 때, 그는 그의 손을 잡고 그의 손을 판대고 그리고 태양이 다 해가 지고 났을 때 살짝 그 바깥으로 나와서 그 무덤 앞에 무릎 꿇고는 그 무덤을 손으로 막 치며 머리를 치면서 얘기했어요. And he cried. He said, "Mommy, please take me to be with you. Please take me to be with you." 그러면서 크게 얘기했어그 울부짖었어요. 어머니 나도 데려가세요. 엄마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그러면서 울부짖었어요. But of course, his mommy couldn't hear him. 그렇지만 어머니가 들을 수가 없었어요. And he bowed before the grave and he made a vow. 그리고 그 무덤 앞에 고개를 숙이고 단호하게 맹세를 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형님, 누님, 내가 살아있는 한, 살아서 반드시 이 원수를 갚아주겠습니다. Days, 13 그리고 13살짜리 소년이, 아무런 갈 곳도 없이 한 며칠 동안을 그 정글을 배회하면서 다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기의 원래에 왔던 그 고향 마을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어, 그리가 많이 상처를 입은 상태로 어, 마을로 돌아갔더니 마을 사람들이 너무나 따뜻하게 환영을 해줬습니다. 그들이 그를觗고, 그를 상처받고, 그를 특별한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만져주고 위로해주면서 그 아이를 너는 특별한 아이다 라고 불러줬어요. 부활한 아이다라고 불러줬어요. 그리고 왼손에다가 흰 실을 이렇게 감아줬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종교의식 같이 어, 떠나갔던 그 영혼이 돌아와라, 이런 의식을 통하면서 떠나간 영혼이 이 아이한테 돌아와라, 라는 그런 의식도 했어요. 그리고 그 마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아이, 소년을 입양하여서 아들로 입양했습니다. 어, 가슴에 있던 모든 상처들을 다 치유할 수 있도록 어, 어떤 약도 줬습니다. 어, 그리고 계속 피에, 코에서 피를 흘리고 있었는데 그걸 치유할 수 있는 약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마음에 난 상처는 그 어떤 약으로도 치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며칠 뒤에 어, 딴 곳에서 살고 있었던 그 누님 한 분과 그리고 이모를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시 그들 도움을 받아서 학교를 갈수 있었고요. 그리고 19살이 됐을 때 그는 경찰관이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그가 할, 원하던 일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총을 항상 소지할 수 있어서 언제든지 자기 원수들을 총으로 쏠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이 소년의 마음에는 아주 쓴뿌리가 있었고 그리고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나 러 그는 마음에 평안이 없었어요. 도무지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20살이 되었을 때그 자리를 박차고 멀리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태일랜드에 국경에 넘어 있는 태일랜드의 그, 그 피난민들의 그 캠프에 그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He 그 피난민들의 캠프에 5년 동안 머무는 동안에 그는 감사하게도 복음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He didn't know what it meant. 그게 무슨 의미였는지 잘 몰랐어요. 처음에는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희망이 무엇인지를 이 복음을 통해서 전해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 참여할 하고 때마다 느껴지는 마음의 평안이 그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 참여할 때마다 만약 그래서 그가 속으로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 이러한 비참한 상황에서 하나님 나를 구원해 내줄 수 있을까? If can get me out of this, I will 하나님께서 말은 나를 이러한 상황, 비참한 상황에서 구원해 주신다면, 나는 그분을 믿겠다. 어, 그가 5년 동안이 난민 캠프에 지낸 다음에 그가 캐나다 이민을 신청했을 때그 이민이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토론토에 있는 그 월드 비전 센터에 그가 도착했을 때 그곳에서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Because of his sins, without being asked. 어, 그가 하나님 께 요청한 적도 없었는데 하나님 께서 주님 께서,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놀라운 값비싼 대가를 치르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And the really his heart. 그리고 그의 멍든 마음, 상처 난 마음에 그 메시지가 정말 깊이 터치하게 되었어요. And began a of 그리고 치유의 과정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He went to Bible school. 그리고 성경 대학에 가게 되었어요. And he from Bible after years. 그리고 3년 동안, 3년 만에 그 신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캐나다중부에 있는 제가 가르치고 있는 그신학대학원에또진학하게되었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3신학교학교에그신학교습니다 그리 가끔씩 가다 이 청년은 제 사무실로 들어와서는 가만히 그 자리에 앉아있다가 말없이 앉아있다가 울다가 그렇게 가곤 했습니다. And he was 그런데 성경이 이, 이, 이 소년, 이 친구가 너무나 고민하는 것은 성경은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하는데 나는 도저히 그것을 할수 없다라는 이 문제를 가지고 늘 씨름을 했습니다 1999년에 성 캄보디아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1999년에 그가 캄보디아에 다시 선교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And he decided he had to do the hard work of forgiveness somehow. 아, 그리고는 그가 이것이 정말 어렵긴 하지만 이 용서의 과정을 내가 반드시 지나가야만 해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내 마음속에 정말 진심으로 용서하고픈 마음이 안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꿈속에서 그가 감옥으로 가는데요 그 감옥 안에 자신이 환상 속에 만드는 감옥 자신의 가족을 죽였던 그 원수들을 몰아넣었고, 매일 내가 똑같이 고문하고 그들을 찌르고 죽이는 그런 꿈을 꾸곤 했습니다. No 그리고 아, 누구도 그에게 용서해달라고 그, 그들이 원, 그 잘못한 사람들이 요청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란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을 때 그의 마음속에 진정으로 용서해야 된다는 생각이 이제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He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일도 하지 않았는데 내 쪽에서 먼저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그분이 나를 무조건 용서해 주셨다면 나도 내 원수를 용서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03년 3월에 나는 이 친구로부터 어, 이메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so, 저를 위해 기도해주세요. 마침내 제 가족을 죽인 원수가 어디 살고 있는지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너무나 힘든 이 용문서의 작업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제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Year, 어, 같은 해 6월, 6월 달에 6월 7일 날그들 직접 그들을 보러 갔습니다. And he met with them for three hours. <laughs> 한세 시간 동안 만났습니다. 어, 그들을 만날 때 깨달은 사실은 자신이 어, 정말 상처받은 캄보디아인인 것처럼 그들도 또 다른 상처받은 영혼에 불과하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런 일을 저질렀던 이 불쌍한 원수들에 대해서 극렬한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The first slide, please. 아, if we have that. 네. Yeah. This is one of his killers, and you can see that he put. Uh, 그리고 사진에 보다시피 이번이 첫 번째 살, 살인자 중에 한 사람인데요 그의 목에 용서를 상징하는 자기 민족의 어떤 스카프 같은 것을 선물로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셔츠를 형제에게 주면서 이제 우리는 형제다라는 것을 직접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신약 성경을 전해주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의 심볼이다라고 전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또 다른 그 살인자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so 이번에는 그두 번째 만났던 그 살해자는 내가 당신의 가족에게 행했던 그 모든 일 때문에 너무너무 죄송하고 미안하다고 라 용서를 구했습니다. I feel so terrible. 나는 너무나 너무나 참혹한 느낌을 가져요. 그리고 렉사는 괜찮아요. 하나님은 저를 용서하셨습니다. And I forgive you. 아, 괜찮습니다. 렉사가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준 것처럼 나도 당신을 용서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시면요. Now, Rexa and his family live back where. He was tortured and almost executed. 어, 그리고 이제 렉사와 자신의 아그 아내는 이제 예전에 자신들이 어, 폭행을 당하고 거의 고문 당하고 거의 죽을 뻔했던 그 마을로 다시 돌아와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가족을 다 잃어버렸던 바로 그 장소에서 살고 있습니다. Now he cares for seven 그거 지금 어, 일곱 군데 교회를 섬기고 있어요. He's helped these people w who, who h 어, 그리고 그를 죽였던 그 가족들 을 죽였던 그 살인자들을 도우면서 그들이 더, 자, 더 좋은 삶을 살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어, 그들 이또 여러 가지 예배 센터나 스쿨, 학교도 지었습니다. He's built a 어, 예배 센터를 세웠고요. The first one has a 첫 번째 예배 센터는요 이렇게 이~ 벽단 같은 걸로 이렇게 엉기성기하게 만든 좀 허둥하지만 그런 어, 만든 그 스쿨 예배 센터입니다. 그런데두 네, 번째 만든 거는 붉은 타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더잘 만든 예배센터입니다. Many of the have very few 그 아이들은 그 교육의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Next picture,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요. And so he's provided education for many many children. 그래서 많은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Here you see h e s initiated sports programs for the children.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스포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And the sports e s programs have been so successful that the public school system asked him to take over their sports program. 어, 너무나 이 스포츠 프로그램이 성공적이어서 다른 곳에 있는 공립학교에서 그 프로그램을 우리 프로그램도 당신이 좀 운영해 달라고 요청이 그렇게 쇄도하고 그리고 또한 어, 자기의 가족을 완전히 그렇게 다 죽음으로 내몰았던 그런 사람들을 그, 그 사람들의 자녀와 또 손자들을 위한 손주들을 위한 어, 여러 가지 여름 성경 학교나 이런 프로그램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Next, please. 다음 슬라이드요. He provides dental clinics. 어, 그리고 또 치과 의원도 운영을 하고요. Dentists sometimes come from Korea or from Thailand or from the United States or from Canada and they provide free dental service for these people that have no access. Uh, 치유, 없는데, 오는, uh, 선교사들, 선교 he has a library of about a thousand Christian books in Khmer that children now come and read. 그리고는 도서관이 있는데 수천 권의 책들, 특히 모두 다 크메르, 크메르의 르그 언어로 쓰여져 있는 수천 권의 책들이 라이브러리에 있어서 아이들이 언제든지 와서 그 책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서는 또 심지어는 댐이나 이런 어, 어, 수질 관리하는 그런, 어, 그런 시설들도 만들어서 더 이상 홍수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남, 남학생들을 위한 그리고 또 여학생들을 위한 그 기숙사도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학생들은 그리고 왜 그러냐면 지방에서 올라온 많은 학생들이 대도시 나와서 그리고 대학으로 지나가고 그럴 때 너무나 순진하기 때문에 많은 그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 학생들을 잘 수용, 기숙사에 수용을 하고 거기서 성경 공부를 가지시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진들도 비슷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What if he had gone back to to seek 만약 그가 캄보디아로 돌아갈 때그 목적이 원수를 갚기 위한 것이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What good would have come from revenge? 그 복부로부터 그 복수로부터 어떤 선한 열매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Who would have been blessed? 누가 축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Who would have been helped? 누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Which would be much took 어떤 공동체가 누가, 누군가 보복을 했기 때문에 더 건강해지는 그런 공동체가 있던가요? 만약 이 사람이 어, 가족을 죽였던 그 원수들을 찾아서 다 복수를 했다면, 그들의 가족의 명예를 드높이는 일을 어쩌면 했을지 모릅니다. 그들의 문화에 의하면. No, revenge is always very small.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보복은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어, 복수하는 것은 항상 자기중심적인 감정입니다. 어, 복수를 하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고, 더 많은 슬픔을 본인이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 정말 행복과 또 회복을 위한 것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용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찬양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용서를 통해서 하나로 묶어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Paul said, "Vengeance is mine; I will repay," says the Lord. 오늘 아침 읽었던 말씀 가운데도 그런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복수는 내게 있다. 내가 원수 갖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아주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Isn't that a miraculous kind of vengeance? 이것이 정말 이런 이런 것이 정말 놀라운 새로운 차원의 복수가 아니겠습니까? How counterintuitive to our human way of thinking? 우리가 인간이 생각하는 것과 얼마나 정반대되는 하나님의 방법이십니까? But through His suffering, 우리가 이 마, 아침에 들었던 것처럼 어, 우리 주인공이 그렇게 자신이 많은 희생을 하고 용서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된 것이죠. 그의 이, 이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화목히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 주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그 용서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가 그 가운데 퍼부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그 용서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공동체가 다시 주 안에서 하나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용서가 약해 보일지 모르지만, 보기와 달리 그 용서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It's a huge, huge word. 이것은 굉장히 큰 단어입니다. In our Christian theology, everything fits inside that word. 우리의 기독교 신앙이 그 용서라는 단어 안에 많이 녹아들어갑니다. Everything we've thought, everything we've done, all of our mistakes. 우리가 행했던 모든 잘못들 우리의 모든 실수들 우리의 모든 무지가 다그 용서 안에 녹아들어갈 수 있습니다 so this is the that we bring. A 오늘 불렀던 어, 우리가 아직 부르지 않았지만 찬양 가운데 그런 놀라운 찬양이 있습니다 어, 이제 찬양 제가 전해드려요 <laughs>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라는 우리 508장의 찬양인데요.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인용하신 말씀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용서의 메시지가 여러분을 통해서 만방에 펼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And pray for Cambodia because many, many people have not forgiven. 어, 캄보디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어, 그들의 가해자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지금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렉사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셔서 그가 계속해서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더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화목해 하신 구주의 말씀, 온 세상에 널리 전하세. 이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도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